경남 지역 소비자들의 전통시장 이용률이 전국 최하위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소비자들은 주차장 부족을 전통시장 이용 시 가장 불편한 점으로 꼽았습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전통시장. 추석 대목이지만 한산한 게 평소와 비슷합니다.
마트가 여기 옆에 가까이 있으니까 마트에만 다 가고 재래시장 사실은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대신 대형마트나 백화점의 추석 선물 판매량은 경기 위축에도 지난해 추석 때보다 늘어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나 온라인 쇼핑 등으로 소비자들이 쏠리면서 전통시장의 명절 특수마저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특히 경남 지역 소비자들의 전통시장 이용률은 전국 평균에도 크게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윤한홍 국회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경남 지역 소비자들의 전통시장 이용 비율은 전국 평균 43.3%보다 크게 낮은 26.8%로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15위였고 반면 대형마트를 주로 이용한다는 응답은 48.7%로 전국 평균 32.3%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발행하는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해본 소비자 비율도 경남은 7.3%로 전국 평균 13.1%의 절반에 불과했습니다. 경남의 소비자들은 주차장 부족과 다양하지 못한 상품을 전통시장에서 가장 불편한 점으로 꼽았습니다.
시청, 도청, 그리고 주무부서인 중소기업청과 협의해서 주차장을 확보할 수 있는 그 방안을 최대한으로 강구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지역 경제의 모세 혈관 역할을 해온 전통시장. 활성화 정책에도 그 입지는 점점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